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 음 제가 어떤 분해하거나 뭐 이런 영상을 찍고 찍으려고 한 게 아니고, 오늘은 제가 좀 음, 도시광산 쪽에 어, 공부를 좀 하면서 컴퓨터 기판 음, 몇 가지 부품들 있죠. 부품들, 그게 무엇을 명칭하는지 알아보는 시간. 저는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머리가 단순해서 그런가. 어, 그런 걸 하나하나 몇 가지만 알아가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짜자잔. 자, 이건 좀 치우고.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음, 요게 요게 이제 포인트 봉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요 사이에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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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보이시면 피 식스 브이에이피 Tech A 플러스, 이게 기판 명칭입니다. 기판 명칭. 예전 그 펜티엄 쓰리, 이게 이천 년식 메인보드거든요. 이천 년식 펜티엄 쓰리에 음, 사용되었던 메인보드고요. 제가 메인보드를 공부하면서 여러분들도 혹시 알고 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메인보드, 뭐 마더보드, 주회로 기판, 뭐 주기판 이런 것들을 다 메인보드 똑같은 용어더라고요. 같은 용어. 예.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오늘은 알아볼 게 몇 가지 있는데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제가 설명하고 당연히 저도 공부하는 입장이니까 부족함이 있겠죠. 부족함을 채워주실 수 있는 답, 댓글이나 혹시 뭐 궁금하시거나 더 보충 설명해 주실 거나 뭐 알고 싶으신 거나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나름 음, 찾아와서 어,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또 추가적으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뒷판, 와, 이거 뒷판 너무 멋있지 않나요? 저는 이거 뒷판이, 야, 이렇게 멋있다고? 이 하나하나 다 지금 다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와, 정말 너무 멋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거 사진 찍어 놨습니다. 그래서 어, 제 그 밴드에 사진 찍어서 캐바도시광산 또 하나 올려놓으려고. 너무 멋있더라고요. 네.
자, 일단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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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나요? 요거, 아, 이게 너무 검은색이라서 좀 안 보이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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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깐, 다른 거 없을까? 없네. 어쨌든 요거, 요게 이제 일명 여기 보시면 브이티 팔 씨 팔 이 씨 오구육 비 여기 있죠. 여기 요게 비지에이. 음, 영상에서 도시광산에 관심 있는 분들 보셨으면 비지에이라고 하고 코너 비지에이라고 하고 뭐 이런 게 있죠. 골드 땡땡땡 하시는 음, 그분 영상 보시면 많이 나오죠. 음, 그 다음 이게 보니까 또 가격이 나오대요. 인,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이게 개당 뭐 한 이만 삼천 원 이상? 와우, 생각보다 비쌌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들은 요걸 좀 이제 재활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뭐 이런 걸 따져서 판매하니까 그 정도 가격은 못 받겠죠. 어쨌든 요 부품 새 것이 거래되는 가격은 한 이만 삼천 원 이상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 그 다음 여기 요거 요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요거 있죠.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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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음, 더블유 팔삼구칠칠 이에프 테크 에이더블유. 요거는 이제 아이씨입니다. 아이씨. 요것도 아이씨. 여기 보시면 아이씨 이런 걸 다 아이씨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거, 이런 거 다 아이씨, 아이씨. 아, 이건 아니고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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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칩이라 그러죠. 요것도 요것도 그 팔삼구칠칠 요것도 알아보니까 인터넷에서는 만 팔천 원? 우와, 만 팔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이걸 아이씨 칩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생긴 것들. 뭐 이런, 이런 데도 보시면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런 데도 보시면 이것도 아이씨 칩. 네. 그 다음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이런 것도 다 아이씨 칩. 음. 뭘 아이씨 칩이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요거 있죠. 요거. 어, 또 가까이 보여드려야 되겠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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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좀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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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에스 삼공공사 씨더블유 요것도 아이씨거든요. 음. 근데 요것도 요거는 만 팔천 원 이상, 요건 만 원 이상 하더라고요. 이렇게 기판이 작은 가격이 아니에요. 보니까 이런 것들로 다 포함돼서 하나의 메인보드가 제작된 거 보면 음, 저렴한 가격은 절대 아니다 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요거 있죠. 요거 요것도 뭐 아이씨의 하나이겠지만 요거는 롬이라고 하죠. 롬. 요걸 알아보면서 또 하나 제가 배웠잖아요. 롬과 램이 있어요. 롬과 램. 그 롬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단순하게 영구 기억 장치. 그러니까 컴퓨터가 고장이 나도 여기에 기억되어 있는 건 지워지지가 않아요. 그게 롬. 그 다음에 램. 램이라고 하는 것은 일시, 임시 기억 장치, 그러니까 사라지는 기억 장치. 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롬과 램의 차이는 지워지느냐 지워지지 않느냐 요 차이더라고요. 그 차이로 뭐 얘기를 하는 것 같고, 그 다음 요거, 요거 보이시죠? 요거 이런, 이거 명칭이 보여야 되는데 피지, 아, 피지에이 삼칠공. 요거 요건 피지에이 삼칠공 소켓, 어, 또 소켓 삼칠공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삼칠공이라는, 음, 요 삼칠공이라는 숫자가 요 핀 있죠, 핀. 핀이 꽂히는 핀의 개수들을 말하더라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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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 핀. 핀의 개수가 삼백칠십 개라고 해서, 어, 피지에이 삼칠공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꽂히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인텔. 이렇게. 그렇게 이제 돼 있고요. 그 다음 여기 이거였던가? 아, 보이지는 않는데, 아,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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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요. 요거가 뒤에 엔이씨 숫자 잘 안 보이시죠? 근데 모양만 좀 봐주세요. 엔이씨 케이 삼이구육 이라고 하는 건데, 이걸 뭐라고 그러다? 에프이티, 에프이티. 근데 뭐 어렵게 에프이티 이렇게 굳이 하셔도 될 것 같고, 트랜지스터. 예. 그게 그거의 약자래요. 트랜지스터 약자 에프이티. 요게 근데 중요한 건 요 뒤에 판이 은이라고 하네요. 은. 음, 뒷판이 은이래요. 그러면 은이 도대체 몇 개야? 하나, 둘, 셋. 이렇게 다 은이죠. 트랜지스터. 알루미늄도 있지 않을까? 아, 근데 여기에서는 어쨌든 뭐 그렇다고 하니까 요거 요거는 트랜지스터고 에프티, 에프이티라고도 하고, 에프이티는 트랜지스터 이렇게 이제 이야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제가 이제 요런 건 다 콘덴서라는 건 아시죠? 요런 거, 요런 거. 어, 콘덴서. 콘덴서를 어, 콘덴서와 capacitor, capacitor라고 이제 두 가지로 똑같은 거예요. 근데 두 가지로 부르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영상이나 뭐 이렇게 찾아보니까 요런 컴퓨터 기판이나 뭐 요런 기판 쪽을 만지시는 분들은 보통 대부분 capacitor라고 하시고, 그 다음 제 본연의 업무, 그냥 일반 기기 뭐 이런 것들, 일반 기기에 들어가는 콘세, 콘덴서들은 콘덴서라고 하고, 저는 콘덴서라는 음, 용어가 조금 더 익숙해져 있어요. capacitor라고 하니까 약간 좀 어색한데, 하여튼 이런 뭐 통신이나 이런 컴퓨터 메인보드나 이런 거 만지시는 분들은 요거를 capacitor라고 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 다음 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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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요거 요거 하나 둘 요거 세 개 보이실까? 이것도 한번 보여드릴까? 이렇게 보시면 여기 여기 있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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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쭉 가면 쭉 가서 요거 여기 두 개 보이시죠? 음. 요건 음, oscillator, oscillator라고 가끔 골드 땡땡땡 유튜브 사장님이 말씀하시는 oscillator 참고하시면 돼요. 이것도 뭐 모으셔도 되고 이것도 따로 모으셔도 되고, 이거는 건 당연히 이제 공부가 되면 아이씨 칩은 아이씨 칩과 어, 비지에이 이런 것들은 당연히 이제 어떤 기판의 판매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음, 제거를 하거나 아니면 따로 모으거나 아니면 일괄로 일괄로 넘기시거나 이런 방법을 찾아가야 될 것 같고요. 가끔 이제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할 거예요. 오늘 벌써 이것도 설명을 하면서도 십 분이 넘었네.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음, 영상으로 제작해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할 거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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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보여드리려고요. 음, 요거 보이시죠? 아, 이게 잘 안 보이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더 안 보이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핀 보이시나요? 이거를 핀, 커넥터 핀이라고 그러고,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생긴 거, 이걸 다 커넥터, 요렇게 생긴 거, 이런 것들을 다 커넥터, 여기도 요거 커넥터, 요런 건 핀, 커넥터 핀.
이라고 하는 거고, 여기도 있죠. 여기도 요런 요런 요렇게 생긴 건 다 핀이에요. 핀. 대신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뭐 요런 것들, 이런 것들은 다 커넥터라고 용어를 어, 지칭하고 있습니다. 음. 자, 오늘은 요 정도 음, 수업을, 아니 수업 내가 왜 수업이야? 이 정도. 요것도 보이시나요? 이거 자세히 보시면 핀인데 금도금이 되어 있죠. 이것도 제가 따로 잘라서 보관을 할 건데 여러분들께 보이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냅두고 음, 이렇게 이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다음에 또 다른 용어들을 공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음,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